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학평 고2 22번 지문 같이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In one study, when researchers suggested that a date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such as the first day of spring, students viewed it as a more attractive time to kickstart goal pursuit than when researchers presented it as an unremarkable day, such as third Thursday in March. 자, 한 연구에서 뭐 할 때요? 연구자들이 제안했을 때 뭐라고요? 날짜가 연관되어 있다고. 새로운 시작과 날짜가 연관되어 있다고 제안했을 때 학생들은 그것을 봤는데 뭐로 봤냐면 더 매력적인 시간으로 봤습니다. 근데 어떤 매력적인 시간이냐면 어떤 목표 추구를 시작할 매력적인 시간으로 봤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 the first day of spring, 이번 봄의 첫날이야. 이런 걸 할 때 학생들은 더 아, 내가 뭘 해야지 이런 목표 지향적으로 된다라는 겁니다. 뭐보다요? 리서처가 보여줬을 때보다요. 그거를 되게 보잘것없는 그냥 평범한 그저 그런 날이라고 보여줄 때보다는요. 예를 들어 3월의 세 번째 목요일과 같은 거요. 아, 이걸 보니까 사람들은 어떤 날짜를 뭔가의 시작으로 얘기할 때 더 목표 추구를 많이 하는구나. 목표 지향적으로 되는구나. Whether it was starting a new gym habit or spending less time on social media, when the date the researchers suggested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more students wanted to begin changes right then. 자, whether 다음에 A or B 하면 A든지 B든지. 그래서 이것이 새롭게 체육관 혹은 운동장을 가는, 운동관을 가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든 혹은 소셜미디어에서 시간을 덜 쓰는 것과 것이든 when the date the researcher suggested, 그 연구자들이 보여주었던, 제안했던 날짜가 새로운 시작과 관련돼 있을 때 더 많은 학생들이 변화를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위의 말과 똑같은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When more recent research by a different team found that similar benefits were achieved by showing a goal seekers modified weekly calendars. 그리고 더 많은 최근의 연구, 다른 팀에 의한 더 많은 최근의 연구가 보여줬는데요. 뭘 보여줬냐면 비슷한 이점들이 얻어졌다라는 거예요. 뭐 함으로써요? By showing, show A, B 하면 A에게 B를 보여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목표 추구자들에게 수정된 주간 일정표를 보여줌으로써 더 비슷한, 그러니까 비슷한 이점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봤을 때 이 캘린더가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읽은 거를 기반으로 했을 땐 뭔가 시작과 관련된 것들을 계속해서 넣었겠죠.
When calendars depicted the current day as the first day of the week, people reported feeling more motivated to make immediate progress on their goals. 자, 이런 달력이 오늘 날짜를요. 오늘 날짜를 뭐로 묘사했냐면 어떤 주의 첫 번째 날이라고 묘사했을 때, 예를 들어 이게 일요일이든 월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사람들은 보고했습니다. 뭘 보고했냐면 훨씬 더 동기부여가 되는 걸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뭐 하도록 동기부여가 된다고요? 즉각적인 발전. 그들의 목표에 있어서 즉각적인 발전을 만들도록 막 동기부여된다고 느꼈다라는 거죠. 오늘이 월요일이야. 오늘은 이번 주 첫 시작이야. 이럴 때. 똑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날짜가 새로운 시작과 관련되어 있을 때 사람들은 변화와 목표를 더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When a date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students viewed it as a more attractive time to kickstart goal pursuit. 자, 이 지문은 네 문장밖에 없는 굉장히 간결한 지문입니다. 하지만 문장들이 좀 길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것들만 읽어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한번 볼게요. 초반에 연구가 나왔습니다. 연구를 봤더니 그냥 되게 평범하게 별 보잘것없는 걸로 날짜를 표시하는 것보다 뭔가의 시작이라고 표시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목표 추구를 하게 된다. 그래서 그게 어떤 습관이든지 상관없이 새로운 것과 관련될 경우에 변화가 따른다. 그러면서 또 다른 연구가 나왔는데 어떤 학생들에게 주간 일정표를 준 겁니다. 주간 일정표를 받았을 때 그 일요일이나 월요일이 이번 주의 시작이야 라는 표현이 될 때 이 사람들은 그들의 목표를 위해서 더 발전하고자 했다라는 거죠. 핵심 키워드 한번 보겠습니다. A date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날짜가 새로운 시작과 관련되어 있다. 즉, 이걸 밑에 예시에서 보면 the first day of the week, 그 주의 첫날이라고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뭔가 날짜가 시작과 관련이 되면 more attractive time to kickstart and goal pursuit, 더 매력적인 시간이라는 겁니다. 어떤 매력적인 시간이라고 느껴지냐면 목표를 추구하는 걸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wanted to begin changes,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어하고 feeling more motivated, 더 동기부여가 된다는 겁니다. 글의 내용 굉장히 명확하죠. 자, 그러면 이 글을 읽기 위해서 필요한 문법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 associated with 하면은 뭐뭐와 연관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날짜가 새로운 시작과 연관되다. 그 다음에 view A as B 하면 A를 B로 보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students viewed, 학생들은 봤는데 그것을 더 매력적인 시간으로 봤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또한 present A as B 하면 A를 B라고 제시하다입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이 제시했을 때요, 그것을 되게 별 보잘것없는 평범한 날이라고 제시했을 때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whether A or B 하면, 그리고 여기 컴마가 중요합니다. A든지 B든지예요. 그래서 그것이 새로운 어떤 운동 습관을 기르는 것이든 혹은 소셜미디어에서 시간을 덜 쓰는 것이든 이렇게 봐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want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와서 V 하기를 원하다, want to, want 다음에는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명사 혹은 to 부정사입니다. 그 다음에 achieve 하면 성취하다는 뜻인데 얘가 수동태가 돼서 성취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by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입니다. 뭐뭐 함으로써. 그리고 여기 나온 ing에서 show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show는 show A, B라고 해서 A에게 B를 보여주다. 그래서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수정된 주간 계획표, 주간 일정표를 보여줌으로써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depict A as B 하면 A를 B라고 묘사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날, 오늘 날을 그 주의 첫날이라고 묘사한다. 그 다음에 people 다음에 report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동명사 나왔죠. 그래서 보고하는데 뭘 보고하냐면 느꼈다는 것을 보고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report 다음에 ing 뭐뭐라는 것을 보고하다. 그러면 이제 feel과 관련된 표현 feel motivated to be. 자, feel motivated 하면 동기부여를 느끼다는 뜻입니다. 근데 뭐 하도록요? to 부정사 하도록요. 오케이. 그래서 뭐뭐 하도록 동기부여됨을 느끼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고했는데 더 동기부여됨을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뭐 하도록 동기부여 받았는데요? 어허, 그들의 목표에 대한 즉각적인 발전, 진전을 만들도록 동기부여됨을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모든 포인트를 다 짚어봤고요. 여러분들 잘 복습하시고 여기 QR코드 찍으시면 유튜브 영상 나오니까 그걸로도 한 4번 정도 들어보시고 순서 문제, 빈칸 문제, 문법 문제, 그 다음에 어휘 문제, 삽입 문제까지 풀어보시면서 잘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강의 23번 지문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